자, 십육 번. 얘는 그래도 문장 전체가 아니라 음, 지정되어 있는 범위가 있네요. 이 부분에서 틀린 것은 찾아보도록 합시다. 문법 문제의 대부분은 동사로 출제를 하기 때문에 우리도 동사를 찾아서 보도록 할게요. 일 번 The possibility, 가능성. 기후 통제의 가능성은 그냥 일 번이 틀렸네. 지금 are가 동사잖아. 아, 왼쪽에 of가 전치사지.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주어가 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possibility 얘가 주어거든. possibility 단수 복수 단수죠. possibilities가 아니라 possibility니까. 그렇기 때문에 단수 주어 단수 동사로 are가 아니라 is가 들어가야 맞습니다.
그 다음에 many planners foresee, 많은 계획가들은 예측합니다. 하루를 음, 주어도 있고 목적어도 있고 틀린 게 없고요. 그리고 there는 부사라서 주어가 될 수 없지. 그래서 would no longer be 이만큼이 동사가 되겠습니다. need가 주어이고 그 다음에 buildings could be made of cheap, lightweight materials. 빌딩들이 be made of는 뭐뭐로 만들어지다 이런 뜻이죠. 값싸고 가벼운 물질로 만들어진다. 말 되죠? 음, 틀린 거 아니고. 그 다음에 roofs would be needed. 지붕이 아마도 필요로 될 것이다. 요구될 것이다. 음, 틀린 게 없지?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일 번으로 끝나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칠 번. 내신형으로 나오는 문제죠. 이 부분을 어, 보통 서술형으로 나오지. 이 부분을 우리가 바꿔서 고쳐 써라. 이런 식으로 단답형 문제로 출제가 됩니다. 그럼 볼까? How long did her mother die? 음, 그래서 long이란 표현 때문에 시제가 좀 바뀌어줘야겠다. 자, 볼게요. 우리말에는 없는 시제야. 그게 뭐냐면 현재, 완료, 과거, 완료라는 시제입니다. 얘는 우리말에 있는 시제야. 과거 시제. 현재, 과거, 미래는 우리말에도 있거든. 그래서 이해하기가 쉬워. 근데 현재 완료하고 과거 완료는 우리말에는 없는 시제이기 때문에 얘는 조금 어렵습니다. 이해하기가. 논리적으로 접근해 줘야 돼요. 과거 시제 먼저 얘기해 볼까? 과거 시제는 과거의 어느 시점을 의미해. 정해져 있는 시점. 얘는 점으로 볼 수 있는 시간이야. 예를 들어서 어제, 어제 그 시점. 그리고 뭐 일 년 전, 일 년 전 콕 그냥 그 시간으로 끝나. 그리고 뭐 지난 주말, 지난 주말인 그 시간으로 끝나는 거야. 그게 일 년이 됐건 하루가 됐건 지난 달, 한 달이 됐건 간에. 근데 영어에서는 우리말에는 없는 요 완료라고 하는 거는 점의 시간이 아니라 얘는 덩어리의 시간을 의미해. 덩어리가 무슨 뜻이냐면은 현재 완료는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의 시간 덩어리야. 과거 완료는 과거에서 과거까지의 시간 덩어리야. 여기서는 현재 완료가 들어가 줘야 돼. 왜냐하면은 long이라는 표현 때문에 그렇지. 현재 완료의 예를 들어 보자면 이래요. 어제부터 오늘까지. 어제는 과거지, 오늘은 현재이고, 그리고 삼 년 전, 이래로. 이래로라고 하는 건 오늘까지를 의미하는 거죠. 이래로 오늘까지. 삼 년 전이라는 과거와 오늘이라는 현재가 한 덩어리로 묶이는 거지. 이런 거를 영어에서는 현재 완료로 표현해 줘야 합니다. 그럼 뭘로 표현하냐면 have 더하기 과거 분사로 표현하죠. have 피피는 능동이에요. 얘 수동으로 바꾸면 have been 피피지. have 피피를 수동으로 착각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 have 피피는 능동입니다. have been 피피는 수동입니다. long이라고 하는 표현. How long 뜻이 뭐지? 얼마나 오랫동안 이라는 뜻이죠. 얼마나 오랫동안 어머니가 돌아가셨는지. 이거는 과거 시제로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오랫동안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과거의 시간 어느 시점부터 오늘까지를 현재까지를 물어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뭐 굳이 우리말로 표현을 하자면 어, 이거 다 끝나는데 얼마나 걸렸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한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거는 얼마나 오랫동안 얼마나 오랫동안 did die 돌아가셨는지, 돌아가시고 계신지 이렇게 표현이 되네. 그래서 이 자리에다가 how long has 처음부터 쓸게.
How long has her mother, her mother died? 이렇게 have 피피를 써서 표현해 주면 됩니다. 근데 이것도 말이 안 되네요. 얼마나 오랫동안 돌아가시고 계신지 음, 그냥 과거 시제로 표현하는 게 더 어울릴 것 같은데. 음, 왜냐면 얼마나 오랫동안 돌아가시고 계시는지라고 쓰면은 좀 그렇잖아. 도, 도덕적으로 좀 어울리지 않잖아. 언제 돌아가셨니? 라고 물어보는 게 맞지. 언제부터 돌아가시고 계시니? 라고 하- 물어보면은 어, 그녀의 어머니의 죽음을 미리 예측이라도 하는 것처럼. 쌤 생각에는 how long보다는 그냥 how long을 when으로 바꾸는 게 제일 적절할 것 같지만 일단 long이란 표현 때문에 현재 완료를 쓴다면은 how long has her mother died? have 피피로 표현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how long 아, 의문문이 아니라 간접 의문으로 바꿔서 how long has를 뒤에다 쓰면 되겠네. 여기서 has를 지우고 her mother has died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Her mother has died. 아, 여기서 has, had been dead가 있구나. 얼마나 오래됐는지 어머니께서 돌아가시고 나서. has died는 죽어가는 동안 이렇게 좀 아까도 얘기했듯이 해석이 좀 어색하다고 했죠. 그래서 had been dead 얘는 돌아가신 지 dead 돌아가신 지 얼마나 되었는지 이게 더 어울리네요. 오 번이 가장 적절한 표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시제 중에서 현재 완료하고 과거 완료가 제일 좀 까다롭습니다. 우리말에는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십팔 번 어색한 문장은 어, 어서, 적절하지 않은 문장은 어색한 문장은 동사를 위주로 보면 된다고 했죠. 얘는 명령문으로 시작하네요. 기억해 보려고 해봐라. 뭘 기억해? 모두들 likes to be thanked. 감사함을 받는 걸 좋아하는 걸 기억해 봐라. 그래서 얘가 동사 원형 remember의 목적어 자리에 접속사 that 들어가 있고 주어, 동사, 목적어 그리고 감사함을 받는 수동 틀린 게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 만약 너가 표현할 수 없다면, 너의 감사를 말로 표현할 수가 없다면, if절 시작, if절 끝. 너는 can do it indeed. 진심으로 감사를 행해야 된다. 그래도 뭐 주어, 동사, 목적어 다 들어있고 딱히 틀린 게 없죠? After her sister's funeral, 후에 그녀의 여동생의 장례식 후에 로즈 글레너는 남아 있었다. 미시건에 추가로 십 일 동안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그녀의 가족과. 얘도 해석을 해봤는데 딱히 걸리는 거 없고요. 돌아가서 그녀의 일로 돌아가서 그녀는 일했다. 더 오랜 시간을 뭐 하기 위해서? Make up for, 보상하기 위해서 그 쉬었던 날들을. 음, 뭐 딱히 틀린 게 없는데 오 번이 정답인가? 누구도 물어보지 않았다. 그녀에게 추가적인 시간을 쓰라고. 그러나 그녀는 보여주고 싶었다. 사람들한테 얼마나 많이 그들이 그녀를 도와주었는지를. How much they helped her. 얼마나 많이 그들이 그녀를 도왔는지를. 음, Everyone likes to be thanked. Try to remember that. Everyone likes to be thanked. If you can't express your thanks in a word, you can do it in deed. Her sister's funeral, Rose Glennon remained in Michigan an extra ten days. Michigan extra ten days. 아, 뭐가 틀렸나 했더니 여기에 an이 붙어 있어서 틀렸네요. An이 들어가면 안 되지. 여기 뒤에 복수 명사가 들어가 있는데 좀 일반적이지는 않은 걸 물어봤습니다. 당연하다 생각했던 녀석. 그래서 an을 쓰면 안 됩니다. An은 단수 명사 앞에만 쓸 수 있죠. 그 틀린 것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